어느 쪽이 안 보이는 거예요, 엄마 눈이?
요거 오른쪽.
전혀 안 보여요?
그냥 이렇게 훤한 것만 보여.
성경은 글씨는 안 보이고?
안 보이지.
아이고, 언제부터 그러셨지?
이천육십 년.
망막 이상이 왔다고?
어.
옛날 세브란스 그 사위 형님이 한 대 안 갔었어요?
거기, 예. 간게 거기는 백내장 수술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부원장이 됐대야.
응. 누가?
그, 응, 응, 응.
서은표? 형이 세브란스 안과잖아? 어. 근데 엄마 그거 못 고친대? 오른쪽 눈?
안 돼. 이게 망막된 거는 아주 여기 있는 핏줄이 뭐 다섯 개 이상이 끊어진 거리야.
어. 예. 몇 년도부터 그랬지?
이천 년.
이천 년?
응.
그래도 그 정도 눈이 안 보이진 않았잖아요.
아이고, 눈 다, 다 보였었지. 그런데 그때 망막이 끊어지는 바람에
언제부터 심하게 안 보인 거예요? 그럼 눈이? 이천 년도부터 아예 안 보인 건 아니잖아.
백, 음, 백, 백나, 백내장을 이천 년에 수술을 했거든.
수술했고,
예, 이거 그래 망막이 터지는 바람에 눈이 안 좋아서는 가서 보니까 백내장 오른 왼쪽에 백내장 수술하고 이건 망막돼서 안 보인다.
오른쪽, 응. 왼쪽, 오른쪽.
오른쪽이 안, 봐- 안 보여.
그런 게 전혀 안 보일 때 언제부터요?
그때 이천 년.
그러면 거의 한 이십 년 이상을 오른쪽 안 보였다고요?
응.
그랬어. 그러고 성경을 칠 독, 팔 독 일 년 했네.
<laughs>
음, 그럼 이제 거의 좀 왼쪽 눈으로 보는 거예요?
그럼
어이구.
글씨는 하나도 안 보여. 그렇게 하고 훤하게만이야.
음,
세브란스 병원에 다니면서 이제 치료를 받고 했어.
오른쪽 눈은? 아유, 그러셨네. 그러고도 성경을 일 년에 일곱 독씩, 그럼 한 달에 일 독 하는 거예요?
한 달에 일독씩을 할 수 있어. 읽어보면.
음, 신구약.
그런데 음, 육십육 번.
그러면 지금 팔월 달이니까 여덟 독 했으면 올해,
여덟 독째 지금 읽, 읽고 있는 거야.
올해 뭐 열 독 이상 하겠네요. 십이월까지. 그래요. 엄마 지금 가족들 위해 더 많이 기도해야 돼요.
음.
우리는 엄마대로 영혼이나 누구나 막 돈 벌고 잘 사는 목적은 아니잖아. 그지? 신앙생활 잘하는 거.
아이고, 그렇게 그냥 올바로, 예, 믿음 생활 올바로 잘하게 이런 이런 때 깨달아 가지고서 완전히 믿음 생활이 올바로 되게 해야.
믿음생활. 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뭐 부자가 되고 기업가보다도 그걸 통해서 선교, 전도, 영광 돌리는 그 일이니까 그 일을 위해서 엄마가 계속 기도해줘. 이번에 막내 영훈이 어제 얘기 들어보니까 오 년 전에부터 그런 어려움인데 한 번도 우리한테 어려움 얘기 안 했잖아.
안 했지.
그러나 가족을 사랑하고 민은정 와이프를 사랑한 마음으로 오히려 다 그런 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. 하여튼 가정에 살아야 되니까 엄마 기도 많이 해줘요.
음.
예. 엄마가 낙심하면 안 돼. 오늘 새벽 설교대로 어떤 어려움이 올 때 그때 하나님의 의지란 사인이고, 아, 우리 애들이, 예? 다른 거 다 얻어도 믿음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, 예.
그런 게 바로 되기를 기도를 하는 거지.
그런 계기로 삼고 또 기도해줘요. 육남매 마흔 명에 우리 마흔 명 노희하고 우리 혜아까지. 예. 십일월 달에 또 아마 찬양이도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날 것 같아. 그 다음에 기쁨이 내 일월 달에 누구지? 현지.
현지. 응.
그럼 현지네. 그럼 마흔두 세 명 되는 거예요. 애국자요. 기도 엄마 많이 해줘야 돼요. 엄마 저기 할 정신이 없어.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 줘야 돼요. 이렇게요.
아니 새벽기도도 글쎄 나오는 사람 몇 없다니까.
얼마큼 걸려 시간이 집에서 걸어가면?
걸음을 내가 많이 잘 빨리 걸으니까 이십 분 정도.
이십 분. 새벽에.
보, 응, 응.
이십 분이면 꽤 걸려.
그렇게 꽤 걸리는 거지.
보통은 삼십 분은 걸려.
그래도 구십 노인네가 새벽에 걸어다니니 얼마나 감사해. 응?
걸어왔다 걸어가고 하는데 저기 이정주 장로님 부인이 이 이제 오는 날은 태워갖고 가지.
그게 운동이네. 예. 음,
아이고 그렇게 좀 낮에는 걷기가 어려워서 교회를 갈 적에는 열한 시 저기 열 시에 이렇게 나가는데 더 일찍 나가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더워서. 음,
그리고 새벽기도도 대중 없어.
음, 음,
두 시 한 잔 조금 깜빡 해고서 두 시에 이렇게 저기 열두 시 이렇게 눈을 뜨면은 그때 푹신 잠 들을까봐 어떤 때는 그냥 뭐
음, 음. 일어나서 교회 가는 거예요?
새벽기도 가갖고 그냥 혼자 기도하다가 어떤 때는 오고 어떤 때는 두 번 가는 때도 있고.
문을 어떻게 따요? <laughs> 문을 엄마가 따?
그럼 예.
그래요. 하여튼 엄마 기도가 있으니까 우리 가족 살았으니까 지금보다 더 큰 사명 가지고 어, 약해지면 안 되고 믿음으로 기도해 줘야 돼요, 엄마야. 아멘이죠?
그래 성경을 <clears throat> 뭐라 그렇게 계속 읽느냐고 그러는 사람이 많아, 교인 중에서도.
음, 음,
근데 그 읽으면 읽어도 또 맛있게 밥을 먹으면 맛있어서 자꾸 먹는 거하고 똑같다.
예, 음, 그렇지.
예.
음,
그러니까 이게 다, 아 그럼 다 외우겠네. 외우고 그러면 목사님들 잡아먹는다.
음.
예, 예.
<laughs>
그거는 안 되고 읽으면 읽을수록 새롭고 새롭고 그렇다. 내가 그러지.
그럼 엄마 그 쪼그려 있는 상태가 한복 육십오 년 하면서 쪼그려서 바느질하는 그 폼이네.
<laughs>
무릎 쫙 펴요, 펴. 무릎을 편하게. 아, 성경 그 때 때문에 그렇구나.
음.
할렐루야.